네, 안녕하십니까. 로드마인 레비입니다. 오늘은 2025년 마쯔다 MX-5 RF 35주년 에디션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차량 참 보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에 약 1600대가 생산되어서 판매가 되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차가 요번에도 우리 로드마인을 믿고 구매를 해주신 고객님을 위해서 이렇게 멋지게 차량을 한국에 무사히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RF죠. 하드탑인데요. 이 RF는 특이점이 있어요. 뭐냐? 쿠페와 로드스터를 한 번에 즐길 수 있다라고 마츠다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오픈을 했을 때 약간 타르가 형태처럼 구조물이 다 버티고 있기 때문에 로드스터의 느낌도 나지만 닫았을 때는 하드탑으로서 쿠페의 느낌도 누릴 수 있는 2-in-1 느낌의 차량이 될 수 있겠죠. 이 차량의 35주년의 컬러는 이렇게 약간 짙은 체리색 같은 느낌이 나요. 그래서 햇빛을 비춘 부분은 막 튀진 않은데 빨간 느낌이 나고, 햇빛을 좀 덜 비치는 부분은 약간 갈색빛이 도는 그래서 체리 느낌이 납니다. 딱 보면은 되게 무게감이 있습니다. 아, 이 차량 자체가 한정판이구나 라는 느낌을 컬러에서부터 주고 있어요. 근데 이 35주년 뿐만 아니라 RF, 특히 마츠다는 도장 색깔로도 되게 유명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오늘은 35주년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하드탑에 RF에 초점을 맞춰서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세요. 상담을 받다 보면은 전장비가 너무 많고 기능이 너무 많으니까 다 사용할 수가 없다고. 근데 저도 생각을 해보면은 딱히 모든 기능을 사용을 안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MX-5 RF는 그러한 기술들을 다 덜어내고 정말 운전에 즐거움에만 포커싱이 맞춰져 있으면서 정말 필요한 기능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매력적이다, 참 좋은 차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헤드램프 디테일이 바뀌었죠? 그래서 이 헤드램프 디테일과 그리고 여기 있는 에어로 파츠들 진짜 뚫려 있다, 이런 거는 뭐 기본적인 거고, 35주년은 35주년 만에 휠이 들어가 있지만 그냥 일반 RF 휠도 괜찮습니다. 되게 잘 어울리고 깔끔합니다. 오랫동안 봐도 질리지 않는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마츠다 디자인 자체가 그래요. 막 튀진 않지만 실제로 봤을 때 전혀 질리지 않고 활용도도 좋고 뭐 이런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죠. 도요타가 별로 무서워하는 브랜드는 없는데 이 마츠다는 좀 무서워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이유가 뭔가 했더니 얘들만의 기술이 있다는 거죠. 엔진도 그래서 본인들은 스카이액티브 G라고 해서 엔진을 표현을 하죠.
2000cc의 엔진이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데요. 잠깐 저희가 차를 넣고 뺄 때만 하더라도 이 악셀링을 밟아보면은 차량에 대한 경쾌함이 느껴져요. 차가 가볍고 그리고 엔진 세팅이 이 차의 최적화가 너무 잘 돼 있다 보니까 그 경쾌함을 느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마츠다가 정말 운전이 재밌구나, 코너링에서 정말 즐겁게 탈 수 있다 라고 말하는 게 그런 의미라고 딱 와닿더라고요. 물론 수동으로 운전하면 더 내가 RPM을 그리고 기어 단수를 갖고 놀면서 더 즐겁게 탈 수 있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은 오토를 더 선호하세요. 왜냐면은 내가 편하게 타고 싶거든요, 차를. 즐거움과 편함, 이 둘 중에 하나를 가지라면은 오토로서 편함을 추구하죠. 근데 즐거움도 잡고 스타일리시한 차량의 이 쉐입으로서 나의 개성도 표현할 수 있고, 그거에 맞춘 MX-5 RF는 모든 거에 정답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MX-5 RF는 마력이 181마력, 24.4 토크, 공차 중량은 1100kg대예요. 근데 흔히들 fun driving 하면 아반떼 N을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아반떼 N이 아마 1400kg대입니다. 이 차 자체가 하드탑인데도 불구하고 얼마나 가벼운지 알 수 있죠. 물론 마력과 토크를 보면은 아, 형편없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그 마력과 토크는 더 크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자연흡기다 보니까 RPM을 7000 RPM까지 쓸 수 있어요. 오토여도 내가 매뉴얼로 돌려서 7000km대의 RPM을 또 갖고 놀 수 있다. 또 오토로 하면은 편하게 주행을 할 수 있다. 근데 두 주행 스타일 따라서 즐거움은 동일하다. 왜냐? 공차 중량이 1100kg대이기 때문이죠. 좀 더 RPM을 쓰고 안 쓰냐지 무게가 가벼운 거에서 오는 이 차량의 즐거움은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더 이상 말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은 쉐입이 정말 잘 빠져 있죠. 전 세계 1등 판매량이 될만 해요. 누적 판매량이 이 MX-5를 따라올 차가 없으니까요. 그리고 뭐 유명한 광고가 있습니다. 무게 밸런스가 너무 좋아서 뭐 이렇게 딱 세우고 있는, 그래서 마츠다가 움직이지 않고 딱 수평이 돼 있는 그런 광고를 한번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무게중심이 참 좋은 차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쯔다 MX-5 RF는 내년에도 2026년에도 인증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ABES라는 법제화에 충족하는 차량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 앞에 보면 카메라가 달려 있어요. 정면에 본넷 기준에 제가 바라봤을 때 기준에서 오른쪽 편에 라이더 센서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긴급 제동 장치가 달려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우리 마쯔다 MX-5 RF는 만나보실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MX-5는 말과 기수가 하나가 되어야 한다. 현대적으로 해석을 하자면 차와 운전자는 하나가 되어야 한다 라는 철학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 말한 수치들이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꾸 운전적인 감각, 주행, 느낌, 즐거움을 강조할 수밖에 없어요. 이 브랜드 자체에 추구하는 철학이 운전과 차량이 하나가 돼야 된다는 철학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빼고 설명을 드리면은 마츠다의 브랜드에 존속하고자 하는 가치가 없는 거기 때문입니다. 이제 편의사항을 가볍게 말씀을 드릴게요. 사이드미러에 보시면은 블라인드 스팟이라고 해서 사각지대에 있는 차량을 알려주는 경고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실내에 들어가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나파 가죽이 있고, 이거는 35주년이어서 베이지 색상이지 RF도 동일하게 나파 가죽이 들어갑니다. 헤드레스트에 보스 사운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센터 디스플레이가 길죠. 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기압 센서가 들어가 있어서 디스플레이로 확인이 가능하다는 점 소소하지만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달려 있고요. 제가 요거 촬영을 위해서 차를 움직여서 후진을 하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이 너무 좋아요. 와, 너무 좋더라고요. 어두운 밤에도 후진할 때 막 걱정할 필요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밖에서 찍고 있는데요. 지금 간단하게 하드탑 먼저 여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보시면은 방금 탑이 열렸을 때 구조물이 있기 때문에 안정감을 느낄 수 있고, 내부에는 좀 더 공기가 덜 들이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차체가 있는 것 자체가 더 안정감을 느끼고 운행을 하실 수 있다. 마쯔다 MX-5를 문의 주시는 분들 중에 그런 분들이 있어요. 내가 나이가 많아, 그래서 이거 타는 게 어울릴까? 라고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저는 그렇게 대답을 드려요. mx-5 광고 모델이 중년 남성이에요. 그 얘기는 뭐예요? 이 차량 자체가 중년 남성이 타더라도 어울리는 차다라는 걸 마쯔다 공식에서는 어필하고 싶은 거거든요. 도심형 로드스터예요. 충분히 여유롭게 이 차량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으면서 출퇴근도 하고 근교도 나들이 갔다 오시고 그럴 수 있는 차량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 차량에 대한 수납 공간, 편리함, 넉넉함 이런 건 많이 부족하지 않냐 라고 또 말씀을 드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스포츠카를 접근하시는데 그런 부분을 고려하신다? 그건 약간 모든 걸 다 가지려고 하는 약간 욕심쟁이가 아니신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수납 공간 부족하죠. 근데 트렁크를 열어보시면 들어가는 입구가 좀 작을 뿐이지 기내용 캐리어가 두 개나 들어갑니다. 그 얘기는 사이에 수납할 공간이 없다는 뜻이 아니에요. 다만 트렁크에 넣어야 될 뿐이지 충분히 수납할 곳은 있습니다. 네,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보시면은 앉으자마자 운전자한테 잘 맞춰져 있다, 포커싱이 돼 있다 라고 딱 한 번에 와닿습니다. 그래서 핸들, 사이드 브레이크, 그리고 에어컨 조작하는 버튼들, 비상등, 모든 게 너무 손에 딱딱 닿아요. 그리고 조작할 때 불편함이 하나도 없습니다. 마츠다에서는 RF여도 역시 스포츠카이기 때문에 중앙에 RPM을 갖다 놨어요. 그리고 오른편에는 속도계, 왼편에는 디지털 클러스터가 있습니다. 물론 바늘은 아날로그 바늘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송풍구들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보면은 이쪽 하단에 오픈하고 닫는 버튼이 있어요. 이거는 원터치가 아니라 다 될 때까지 누르고 있어야 합니다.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여기에 조수석, 운전석, 열선 버튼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즘 차답게 충전이 타입으로 돼 있죠. 이 기어 노브 느낌이 되게 좋아요. 왜냐면은 수동할 때도 되게 탁 손에 감기면서 기어를 넣는데 착착 잘 체결감 있게 잘 들어갔거든요. 그것처럼 손이 딱 잡히고, 그 다음에 보통 후진 넣을 때 이렇게 넣거나 뭐 버튼이 여기 있거나, 그런데 엄지손가락을 누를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기어를 넣을 때 엄지손가락 누르고 당기고 올릴 수 있도록 되게 인체공학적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간거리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보스사와 함께 오디오 시스템을 개발 초기 때부터 함께 참여해서 세팅을 한 오디오로 알고 있습니다. 예전에 보스사에 직접 들었던 내용인데요. 되게 자부심 있어 하시더라고요. 이 마츠다에 들어간 시스템 되게 공들여서 만들었다고. 음악을 들어보면은 좋습니다. 네, 로드마인에서는 신차를 공급하죠. 그래서 이거 이제 저희 갖다 붙인 거 아니에요. 순정 그대로입니다. 여기 패널들 보면 다 감겨져 있죠. 물론 앞에도 뭐 신차 때 나오는 비닐을 다 붙여서 오면 좋죠. 근데 그런 부분들은 좀 왜 떼었냐면은 인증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주행을 해야 되잖아요. 주행에 인증에 방해되는 그런 스티커들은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제거를 합니다. 하지만 실내에는 되도록 순정 상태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요. 이 차는 특별히 또 35주년 에디션이다 보니까 고무 매트도 딱 놔줬어요. 바닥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털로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염이 되면은 지우기 힘드니까 빨래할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고무 매트를 갖다 놔줘서 제 신발을 신고 탑승을 했습니다. 마츠다에서 요번에는 백미러가 seamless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투박하지가 않고 딱 좋고요. 여기 있는 버튼은 이렇게 저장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정확히 모르겠네요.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다시방 없습니다. 다시방이 <laughs> 없어요. 당황스러워 하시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트렁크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후면에 왔습니다. 아, 지금 <laughs> 고객이 갑자기 오셔가지고 MX-5 보러 오신다는 고객이 있어가지고 촬영을 끝내고 나서 상담을 진행하려고 했는데 좀 생각보다 일찍 오셔서 해가 다 <laughs> 넘어갔습니다. <laughs> 너무 RF 예쁘다고 결국 RF 계약하고 가셨거든요. 너무 유쾌한 고객님이셨고 보셨는데 이제 35주년이냐 에어로 그레이냐 막 고민하시다가 에어로 그레이로 계약을 하고 가셨는데요. 고객님도 말씀을 하시네요. 어떤 걸 말씀하셨냐면, 이거 수납 공간이 없는데 어떡하냐 막 그러셨는데 트렁크 보시더니 이렇게 끄덕였어요. 왜냐면은 앞에 입구는 작은데요, 안에 꽤 넓습니다. 이 차에 비교하면은 기내용 캐리어가 2개 정도 들어가는 공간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 차를 탄다는 것 자체가 내가 뭐 수납을 많이 하고 사람을 많이 태우고 이러고 하려는 차가 아니잖아요. 물론 여기 안에 뭐 골프 캐리어도 들어가는데 로드스터면 최고죠. 로드스터 치고 공간감이 참 좋다. 로드스터 치고 오, 많이 실을 수 있네, 이렇게 접근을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트렁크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헤드램프의 디테일도 좀 바뀌었고요. 제가 아까 말한 후방 카메라, 화질이 아주 좋은 후방 카메라도 딱 가운데 정확하게 잘 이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시 앞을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2025년식 마쯔다 MX-5 RF, 이 컬러는 35주년 에디션이고요. 앞으로 35주년 에디션 좀 어려울 수 있지만 다른 컬러들은 충분히 저희가 공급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26년식도 이제 조금씩 나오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계약을 이제 하시게 되시면은 26년식으로 아마 공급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RF 정말 편의사항도 그렇다고 해서 경쾌함도 놓치지 않았고 편리함도 놓치지 않았고 상품성으로서는 가치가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언제든지 로드마인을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저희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망설이지 말고 궁금하시면 즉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쯔다 MX RF 말고도 저희가 다양한 차종들, 인증이 가능한 차량들, 그리고 혹시 소장하고 싶으신 분들, 전시하고 싶으신 분들, 아니면 연구용으로 다양하게 저희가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차를 대한민국의 도로에 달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 그 외의 차량들도 궁금하신 게 있다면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언제나 로드마인은 모든 전 세계의 자동차가 대한민국 도로를 달리는 그날까지 열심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